옛날에는. 그리고 지금은 심상정 씨 지금 그거 하려고.
아니, 누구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. 누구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뭐 그거야. 뭐 다 아는 사실이고 어디 가서 사실. 근데 이제 저희가 돼서 이제 본선에 들어가면 이제 사람이 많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? 그때는 또 저희 와서 일을 해주시면 절대 이제 총집에서 일했다 뭐 이런 말 절대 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.
예, 예, 예. 어, 어, 어.
아시겠죠?
예, 알았어요. <laughs> 말 안 하면 되지.
어. 언제부터 하셨어요? 그래서?
그 어디요, 거기?
예, 예.
심상정. 오, 그러니까 그저께 하고 3일밖에 안 돼서 간 지가 3일밖에 안 돼.
3일? 오늘까지 하시는 걸로 하신 거예요?
예, 오늘 이제 보고 29일서부터 사람 뽑는다고 하더라고.
29일 본 게임이니까.
되면, 되면 한 22명 뽑는다고 하더라고.
되면 그렇죠. 그때부터 이제 또 이제 사람
전화하는 사람하고 그냥 뛰돌는 사람하고 뽑는다고 하더라고.
그렇죠. 우리도 이제 필요해요.
어, 그렇지.
거기는 뭐 저희 많이 주기로 했어요. 예?
아, 몰라. 7만 원씩 하루 일당 7만 원이지 뭐.
하루 일당 7만 원씩?
어, 7만 원.
아, 그거밖에 안 주나?
그거밖에 안 돼요. 하루 일당. 똑같아요.